자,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삭제를 하면, 자, 지금은 이미 삭제가 돼서 안 되는데 그 다시 한번 시작을 해도 안 되겠죠? 왜냐면 데이터 지웠으니까. 자, 그러면 다른 아이디를 삭제를 해볼게요. 일 번을 삭제해 봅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뜨죠? 자, 이런 것처럼 보통은 에이피아이 날리면 에이피아이 관련된 응답 데이터들이 들어와요. 네, 들어오는데 어, 뭐 양식이 좀 있는 게 편하겠죠. 뭐 가령 삭제할 때는 뭐 몇 번 데이터가 삭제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수정할 때는 몇 번이 네, 수정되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천차만별로 뭐 양식이 뭐 여기서는 이가 붙고 여기서는 이렇게 안 붙고, 그리고 어떨 때는 뭐 성공 이렇게 보내고 어떨 때는 뭐 실패 이렇게 보내고 이러면 서로 마, 말씀드렸다시피 인터페이스화 시키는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화 시키는 거잖아요. 에이피아이 서버니까. 그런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중구난 방식은 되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방법은 일종의 템플릿화를 시키면 좋겠죠. 응답 데이터, 그러니까 응답 처리하는 여러 데이터들을, 그러니까 응답 시에 보내주는 그런 여러 문자 데이터들을 표준화를 시키면 되게 좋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가령 지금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만들어 보자면, 어 뭐 예를 들면 아까 삭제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어 대표적으로 어 두 가지가 있는데, 아, 일단 요걸 먼저 볼게요. 자, 대표적으로 보내줄 때 두 가지가 있는데 상태 코드가 있어요. 네, 그리고 보통 메시지를 보내줍니다. 자, 상태 코드라는 거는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뭐 회사에 따라, 뭐 자기가 가는 그 조직 문화에 따라 다른데, 뭐 에스원, 에스투, 에프원, 에프투 이렇게 해서 요, 요 상태 코드 표에 대해서 정리를 한 자료가 있고 그 표에 맞춰서 이제 정의하는 곳이 있고요. 뭐 아니면 이제 뭐 에스 뭐 공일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뭐 이거는 표현을 하기 나름인데 이거는 뭐 표준 규격이 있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팀 조직 문화 내에서 뭐 정하기 나름인데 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애초에 상태 코드를 에이치티티피 표준에 좀 맞춰서 보내주는 거죠. 뭐 이백, 사백삼, 사백, 오백 이런 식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이게 이백 오케이니까 성공 처리가 됐다 이런 의미가 있고, 뭐 사백삼이니까 이제 사백삼 관련된 이제 포비든 에러, 뭐 그리고 사백이면 그 이제 프론트 쪽에 뭔가 문제가 있는, 예. 그래서 뭐 오백이면 서버 쪽 문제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상태 코드를 어 약간 에이치티티피 그 규격에 맞춰서 이제 보내주는 게 조금 더 좋겠죠. 왜냐면 이게 에스원, 에스투 이렇게 하면 물론 이제 이미 문서화가 잘 된 거라면 상관없겠지만 구축 초기에는 그런 걸 문서화 따로 또 시키는 것도 약간 resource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상태 코드로 응답 메시지를 보내주는 게 아, 상태 코드, 아 다시 HTTP 응답 그 헤더에 담긴 그 상태 코드 status 그 상태 코드로 저희가 상태 코드를 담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백 이렇게 보내는 거죠. 그리고 메시지는 어 뭐 요거는 이제 뭐 뭐 몇 번 게시글이 삭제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했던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여기 상태 코드라는 게 무조건 들어온다. 그리고 메시지라는 게 들어온다. 이렇게 해서 얘에 대한 응답 데이터를 표준화 시켜 놓는 거죠. 어, 어디에서는 상태 코드만 들어오고 어디에서는 메시지만 들어오고 어디에서는 둘 다 안 들어오고 뭐 이런 중구난방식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이런 형태를 만들어 놓고 어, 얘를 이제 응답을 해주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그냥 예, 일단 임시로 저희가 map 자료형을 이용해서 자, 한번 전달을 해보자면 자, hash map을 쓸게요. hash map은 순서를 기억하는 아, linked hash map. 자, linked hash map에 그 얘 적재되는 map 데이터들을 순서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런 특징점이 있는 자료형이고 자, 아무튼 linked hash map 하시고 map 하시고 string 그리고 object 타입으로 받을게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rs 데이터라는 이름으로 받겠습니다. 자, 이거 result data인데 약자로 그냥 알에스라 썼어요. 자, 그러면 rs 데이터. 자, 이건 제 변수를 이렇게 그냥 정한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 자, put을 이용해서 넣죠. 자, 첫 번째는 뭐예요? result code. 네, 결과 코드죠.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백으로 예, 이렇게 뭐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put 만들어서, 자, 이번엔 메시지. 자, 엠에스지로 할게요. 네, 주, 좀 축약을 할게요. 메시지는 좀 기니까. 자, 얘는 마찬가지로 아까 저희 return 했을 때 요런, 요런 느낌으로 집어넣어 주는 거죠. 자, 그럼 요렇게 넣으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요렇게 처리를 하면 자, return 타입이 rs 데이터가 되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보통 요거에 맞춰서 return 타입도 바꿔줘야겠죠. 뭐 이런 식으로 넘겨볼게요. 일단 임시예요, 이거는. 자, 이렇게 넘기면 자, 저희가 삭제를 이번엔 삼 번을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제이슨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응답은 보통 문자열로 바로 보내진 않고요. JSON 형태로 보내주잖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get 요청 보낼 때도 데이터 보내줄 때 JSON 형태로 보내듯이 어, 이런 삭제, 뭐 수정 뭐 이런 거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JSON 형태로 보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resultCode 이백 하면 이제 아, 얘가 성공했구나. Front에서 볼 때 이게 성공했다는 거를 이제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겠죠. 물론 여기서도 뭐 이백 오케이가 상태 코드로 뜨지만 어, 한 번 더 이렇게 여기에 명세를 확실하게 해주고, 자, 다음, 그리고 여기에서 좋은 점은 뭐냐면 이백 오케이긴 한데 단순히 이제 에스원, 에스투 이게 이제 success 원, 투, 쓰리 케이스라는 건데 이전에 말했던 게 그걸 왜 원, 투, 쓰리를 하냐면 성공이어도 종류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백 다시 일 이렇게 해서 내가 이백 다시 일은 어 뭐 그냥 뭐 단건 조회 성공을 하겠다, 뭐 아, 단건 뭐 삭제를 하겠다, 뭐 이백 다시 이는 전체 삭제를 성공했다, 혹은 뭐 아니면 에러가 터졌을 때도 사백 번대 뭐 이런 에러가 오백 번대 이런 거 에러 할 때 여기 뒤에다 다시 일 다시 이렇게 넣어서 뭐 여기 그 댓글 아이디가 뭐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뭐 게시글 아이디가 문제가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여기 다시 일, 이로 분류를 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뭐 성공이니까 일단 이백 다시 일이 뭐 이제 기본 처음 시작 예, 그 종류니까 일단 이백 다시 일을 하고, 자, 지금 삭제할 게 이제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자, 오 번, 오 번, 자, 일단 그냥 다시 한번 밀어 넣는 게 낫겠군요. 자, 그래서 여기서 한번 지우고, 자, 이런 식으로 이백 다시라고 뭐 일 번 댓글이 삭제되었습니다. 자, 이거 일 번 댓글이 삭제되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형태를 어, 보내주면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무조건 해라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문자를 딱 보내는 것보다는 front에서 이런 규격으로 들어온다는 거를 약속을 해주고, front에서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받을 때 이런 규격으로 들어오니까 어, 메시지나 이런 것들은 토스트 처리해가지고 그 띄워야겠다. 그러니까 토스트 처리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위든 뭐 옆이든 아래든 뭐 이렇게 튀어나왔다가 들어가는 그런 애니메이션 팝업 효과인데, 그러니까 뭐 이렇게 잠깐 이렇게 떴다 안, 알림창 효과인데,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처리를 해줄 수도 있고, 요 메시지 그대로 받아서, 그리고 resultCode 받아서 요 앞에 값만 뭐 받아도 되고요. 뭐 이거 빼기로 기본에서 잘라내도 되고, 아니면 이제 요 뒤에 있는 값으로 뭐 정의된 메타데이터들 데이터 자료를 표준에 맞춰서 메타데이터에, 그러니까 표준이 아니라 팀 협의에 맞춰서 요 상태 코드의 종류를 이제 메타데이터로 만들어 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응해서 얘를 이제 분기 처리를 할 수도 있고, 아무튼 이런 것들을 만들어 두시는 게 좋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이거보다 더 고도화 시킬 건데, 지금은 그냥 map 형태로 일단 보내보는 연습 먼저 해보고, 이제 얘를 어 이제 강제할 거예요. 이렇게 쓸 수밖에 없게 모든 method에서 응답할 때 이런 형태로 쓸 수 있도록 강제해보는 것도 해볼게요.